이슬비묵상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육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의지할 때라는 말씀으로 역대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장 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열왕기 저자는 아비야를 다윗과 달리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한 왕이라고만 평가했지만 역대기 저자는 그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승리한 이야기를 찾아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자신을 의지하는 자를 도우십니다. 아비야의 군대는 숫자에서 훨씬 열세였지만 하나님을 의지했기에 하나님을 힘입어 이겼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재력이나 권력 등 이 세상의 그 어떤 힘보다 강력합니다. 이것이 역대기 저자가 귀한 공동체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온전하지 못한 사람에게도 의로움의 조각이 있습니다. 부정적으로만 평가받는 아비야에게도 믿음의 모습이 있었고 역대기 저자는 그것을 찾아내 우리에게 교훈으로 제시했습니다. 누군가 불의를 저질렀어도 그의 공적까지 깡그리 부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과는 비판하고 공은 배우면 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어떠한 힘 앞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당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